전 세계 통신원들을 전화로 연결해 생생한 현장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리는 이란 핵 협상 진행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이갈렙 통신원 연결합니다. 이갈렙 통신원.
네.
네, 지난 4월 2일 스위스 로잔에서 열린 이란 핵 협상이 임시 타결된 후 바로 어제가 최종 협상을 하기로 했던 날이었는데요. 결국 협상 시한을 넘겨버렸습니다. 그곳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6월 30일까지 최종 협상을 하려고 했는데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이것이 좀 늘어진 것 같은데, 지금 서방 세계나 이란은 이번에 꼭 이렇게 타결을 짓고자 하는 그런 아마 굉장한 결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2003년에 이란의 핵 개발에 대한 의혹을 서방 국가들이 제기하면서 경제 제재가 시작된 지 12년 만에 구체적인 핵 개발에 대한 협상의 구체적인 그림이 완성되어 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1차적인 데드라인을 지금 7월 9일로 잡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마 다 해결될 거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이제 알 수 없는 거죠. 지금은 이제 7월 9일까지를 일단 미뤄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란 핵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쟁점은 무엇인가요?
예, 먼저 이란 핵 협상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첫 번째는 원심 분리기의 숫자를 10년 동안 6,000개로 제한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둘째는 핵 농축 시설에 대한 제한인데요. 15년 동안 핵 농축에 대한 연구나 기술 개발이 제한적으로 허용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플루토늄에 대한 제한입니다. 아락이라는 도시에 세워진 핵 중수로를 경수로로 바꾸어야 하고 기존의 농축 플루토늄을 파괴하거나 외국으로 보내야 합니다. 넷째는 투명성의 문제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가 이란 핵시설을 감독 감찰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경제 제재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의 확인 후에 점진적 경제 완화를 서방 국가들이 주장합니다. 위의 쟁점들이 주요 협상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감독 감찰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핵개발에 관련된 이란 군부에 대해서는 이란이 강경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가 이란 과학자에 대한 신문이나 검열을 법적으로 금지하는 법을 얼마 전에 통과시켰습니다. 이란은 선 경제 제재 완화를 원하지만 서방은 먼저 협상 조건을 만족시킨 것에 따라 경제 제재 완화를 내세웁니다. 이란이 핵 협상을 결정하지 않을 때에는, 결정을 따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지도 큰 어려움입니다. 서방 세계는 즉각적인 경제 제재를 원하나 러시아나 중국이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10년 동안 제한된 연구개발을 주장하지만 이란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란 핵 협상이 타결되면 중동 지역에 미칠 영향이 커 보이는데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이번 핵 협상이 타결된다면 중동에는 더 큰 혼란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먼저 119억 불에 달하는 원조금을 미국이 이란에 지원하게 됩니다. 지금 중동 혼란의 큰 축인 이란이 엄청난 원조금을 가지고 무기를 개발하고 여러 시아파 벨트라고 일컬어지는 레바논의 헤즈볼라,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 예멘의 반군, 가자의 하마스 등에 대한 군사 무기와 군대의 지원으로 인해 이슬람 안에서의 순니파와 시아파의 대전쟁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순니파의 맹주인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란의 핵무기 보유에 대비해서 또 다른 핵무기로 무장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신학적인 이유로 이슬람 국가들의 모든 무기들은 결국 이스라엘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오리 바람의 결과는 결국 이스라엘을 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이스라엘이 이란 핵 협상을 강력하게 반대하는 이유기도 할 텐데요.
네, 맞습니다. 이란의 원자 핵 야심을 정치력이 아닌 종교적인 신념에서 답을 찾아야 하기 때문이지요. 이슬람의 시아파가 믿는 종말론은 이슬람이 기독교인들과 유대인들을 정복하고 전 세계를 이슬람화하는 데 성공하는 전쟁의 시간으로 종말의 때를 보고 있습니다. 이란의 종교 지도자인 아야톨라 크메이니는 시아파의 메시아로 알려진 12번째 이맘, 즉 마흐디라는 인물이 이슬람 칼리프 제국을 세우기 위해서 나타날 것이며 그가 나타나기를 앞당기는 방법이 작은 사탄인 이스라엘과 큰 사탄인 미국을 없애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신학적 배경 때문에 이란은 철저하게 핵에 집착하게 되고 이것의 첫 번째 타겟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알고 있습니다. 핵이 아니더라도 이미 하마스, 헤즈볼라, 시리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는 이슬람의 계획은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강력한 무기인 핵을 가짐으로 인해 종교적 신념으로 인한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게 하는 옵션을 가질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네, 모든 혼란 속에서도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이갈렙 통신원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갈레 통신원이었습니다.